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일 목요일 아트원 뉴스 시작합니다. 광주시립미술관은 제십육 회 하정웅 청년작가 초대전인 빛 이천십육 전 개막식을 이월 이십육일까지 개최합니다. 하정웅 청년작가 초대전은 한국 미술의 미래를 이끌 청년 작가들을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한 전시인데요. 김인숙 작가는 한국과 일본의 경계에 서 있는 학교와 가족을 주요 소재로 국가와 세대를 뛰어넘는 울림이 있는 작업을 합니다. 김화람 작가는 스틸판, 빛, 텍스트의 관계를 이용하여 새로운 공간의 느낌을 창출해내는데요. 스틸판에 새겨진 텍스트는 뚫고 나오는 빛을 이용한 환영의 느낌을 통해 이 차가운 금속과 따뜻한 빛 사이의 긴장감을 나타냅니다. 반면 이승수 작가는 제주만이 갖고 있는 소재를 돌과 동을 이용하여 제주의 풍경과 이야기를 펼쳐가는 대형 조각가로 이 철선의 조각이 그림자를 이루어 공간을 채우는 감각이 일품인 작가입니다. 빛 이천십육이라는 제목처럼 올해 선발된 다섯 청년 작가들의 젊은 생각, 젊은 표현으로 올해 광주시립미술관의 마지막 전시 및 하정웅 명예관장의 기도의 정신이 그 빛을 더욱 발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갤러리 박영에서 김성결 외 열 명의 작가의 이천십칠 더 시프트 전시를 이월 이십육일까지 진행합니다. 일 부에서 삼 부에 걸쳐 이어지는 릴레이 전시로 그 어느 때보다 신선하고 따뜻하고 때론 파격적인 전시로 이어질 예정인데요. 김성결 작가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인간의 다양한 자화상을 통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양민아 작가는 내면을 드러낸다는 것이 항상 불편하다고 느끼며 그렇기 때문에 이 내면을 드러내면서 동시에 숨겨버리는 표현을 나타냅니다. 이일 작가는 가슴속 비어있는 마음을 찾는 오즈의 마법사의 양철나무꾼처럼 자신의 작품 속에 녹아들어가 있습니다. 전우현 작가는 보이지 않는 그 사이 어딘가에서 우리는 불안불안하게 오가고 있는데요. 삶과 죽음 사이의 애매모호한 경계선을 오가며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관객은 스스로 또는 서로를 위로한다는 이야기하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순창 공립목천미술관에서 강용면 작가의 백만인보 전시를 이월 이십팔일까지 개최합니다. 강용면 작가의 민중은 하나의 거대한 질서, 반듯한 공화의 위용을 갖춘 구조체로 이룹니다. 그 안에서 개인들이 서로 연결되어 하나의 공동체를 지향하고, 공동체는 개인들의 하나의 통합된 맥락을 부여하는 한마디로 공화의 소마, 곧 현현된 공화국의 이상을 뜻하는데요. 강용면 작가의 조형세계가 스스로를 세워나가는 방식에서 우리는 뜻밖에도 이문 명사적인 질문에 대한 답으로 성큼 다가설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감회에 사로잡힙니다. 하나의 전체는 자주 공들여 형태가 조각되거나 소조도구 정성스레 채색된 수집, 수백 개의 나무 조각들이 이 다양한 유형에 직접 또는 어셈블리지되면서 조형되고는 합니다. 관객은 사람들이 공존하고 소통하면서 분열 없는 더 큰 세계가 지향해 나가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리스 갤러리에서 정은미 작가의 전시가 삼월 일일까지 개최됩니다. 정은미 작가는 도자기를 확인하는 일부터 일과가 시작이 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릇이 어떤 색을 입었는지, 잘 녹았는지, 가마를 열기 전에는 알 수가 없다며 이 정확한 실험에 의해 만들어진 유약, 나의 도자기가 입고 있는 옷은 불로 피어난 꽃, 결정유라고 말합니다. 결정유는 소성과 냉각 과정을 거치면서 유약의 표면에 유리질화되는 과정에서 이 도자기 표면에 여러 가지 형상의 아름다운 결정을 성장시키는 기법으로 다른 기법에 비해 미적 효과가 뛰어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유약 표면의 결정이 생성하기 위해서는 냉각 과정 중에 어떤 적정 온도에서 유지라는 시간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과정 중 결정이 생성됩니다. 관객은 이번 전시를 통해 미적 효과가 강한 유약의 쓰임이라는 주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키미아트에서 나하린 작가의 뛰어난 삐에로 전시를 삼월 칠일까지 개최합니다. 작가 나하린은 어릴 적 배우의 경험과 혼란과 방황의 시기에 체득한 페르소나적 요소를 삐에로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데요. 삐에로는 자신의 모습을 숨기고 주변의 상황에 맞춰 위트 있게 연기하는 직업적 인물로 작가는 현대인들의 추구하는 가장 이상적인 인간상으로 보았습니다. 또한 자아와 페르소나를 혼돈하지 않고 적절히 구분하고 사회가 원하고 개인이 원하는 뛰어난 사람을 삐에로로 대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개인의 개성을 요구하는 현대사회의 저마다의 개성을 표현하는 뛰어난 삐에로들은 사회가 바라는 페르소나가 발현된 것뿐일 수 있다고 질문합니다.
관객은 전시를 통해서 타인과 관련해 우리에게 과해진 책임을 이 얼굴의 형태로서 상징적으로 나타낸 몇몇의 삐에로, 군상의 삐에로, 뛰어난 삐에로 시리즈, 현대사회에서의 여성을 고찰한 뛰었던 삐에로 시리즈를 통해 현대인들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송은 아트큐브에서 노상호 작가의 Magic Wand 전시를 삼월 팔일까지 개최합니다. 노상호 작가는 인터넷이나 일상생활에서 발견한 이미지와 이야기를 이 무작위로 수집한 후 자료들을 다시 편집하고 합쳐서 기존의 자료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이미지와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는 방식으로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작업물들을 인터넷에 올려 작품들이 공유되고 또다시 재생산되어가는 과정에 주목하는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평소에 수집한 이미지들의 일부를 이 포토샵의 마술봉 툴을 이용해서 잘라냈고 재배치하여 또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Magic Wand 시리즈를 선보이며 이 작품들의 전시 공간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체, 방식을 통해 분산적으로 배치합니다. 관람객은 이러한 작업들을 통해 확장된 작가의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시립 북서울미술관에서 구동희 작가 외 열두 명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전시가 삼월 십구일까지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산업도시의 근간을 이루는 공산 규격품에 대한 사유부터 시작하여 볼트, 너트 등 기계 산업화를 상징하는 최소한의 부품들이 통속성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개별 작가의 조형예술 언어를 통해 참신한 가치의 현대미술로 재탄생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참여 작가들은 도심 한가운데 자리 잡은 세운상가, 낙원상가 등 오래된 주상복합 건물에서 느껴지는 이질적 풍경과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이 개성 없이 늘어나 서 있는 종로 삼가의 귀금속 전문상가, 창신동의 오르막길에서 내려다본 다세대 주택 옥상의 보급식 물탱크, 오래된 도시 곳곳을 부유하고 있는 노인들의 형상 등 일상 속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삶의 풍경뿐 아니라 광장으로서의 청계천 지역 일대의 역사적 상징성을 내포하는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관람자는 건축법과 제도에 의해 무분별하게 증식하고 있는 이 공공미술과 디자인 복제 제품 등 우리가 극복해야 하는 현실의 규격화된 한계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대림미술관은 삼월 이십육일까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포토그래퍼 닉 나이트 전시를 개최합니다. 닉 나이트는 사진과 디지털 그래픽 기술의 결합을 자기만의 스타일로 시도한 일 세대 작가로 스스로를 이미지 메이커라 칭하며 다큐멘터리에서 패션, 사진, 디지털 영상에 이르는 넓은 스펙트럼의 독자적인 스타일을 구축하여 이천십 년 대영제국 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번 전시는 다큐멘터리적 접근에서부터 패션계의 보편적 시선에 도전한 화보, 사진과 회화의 경계를 허무는 이 실험과 이미지의 움직임을 더한 이 패션 필름에 이르기까지 삶의 가치와 아름다움에 대한 통념을 그만의 차별화된 이미지로 거침없이 탈바꿈해온 닉 나이트의 작품들을 총망라하여 선보입니다. 전시를 통해 삶의 가치와 아름다움에 대한 통념을 끊임없이 깨트려온 그의 예술적이고 전위적인 시도들을 조명하며 기존 형식의 대담한 파괴로 만들어진 이미지들은 관객들에게 새로운 시각적 충격을 안기고 낯선 것과 마주했을 때의 두려움뿐 아니라 설렘도 선사할 것입니다. 뮤지엄 산에서 최미란 이호백 외 열두 명의 작가 이야기가 있는 그림 일러스트레이션 전시를 이월 이십육일까지 개최합니다. 이야기가 있는 그림 일러스트레이션 전은 우리가 일상으로 대하고 있으면서 그 중요성을 지나치는 영역을 다시금 일깨운다는 데 전시의 목적이 있는데요. 전시의 구성은 이야기가 있는 그림의 대종을 이루고 있는 동화집을 위시하여 신문, 잡지의 삽도와 각종 문집과 문학, 예술지의 장정에 이르는 세 영역으로 크게 나뉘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그림의 중심이 되는 동화집은 전래동화와 창작동화로 이루어지는 내용과 더불어 점차 그림만으로 이야기를 완성해가는 차원으로까지 진전하게 되며 이 신문, 잡지의 삽도는 글의 내용을 이미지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며 읽는 재미에 즐거움을 배가시켜주기도 합니다. 관객은 과거 신문에 연재되었던 소설과 또 소설에 곁들여진 삽화가 한 시대의 주요 문학적 현상이었음을 다시금 확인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트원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